자, 네 번째 매치 전장을 바꿉니다. 미라마에서 펼쳐지는데요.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그룹 B조의 네 번째 매치인데요.
어, 이거 벽돌
서쪽에서 시작을 합니다. 저 차량 경쟁인데요. 이거 더 익스펜더블.
좀 늦었죠?
운전대 먼저 잡았어요.
예.
네, 가다가 멈췄죠?
어?
어, 버스 버스 버스.
어?
아, 틀릴 때 됐다고 했잖아요.
아, 이게 그래서 자기장이 아이 또 이 동쪽 끝으로 갔어요.
제일 멀리 갔어. 갈비뼈가 아니라 갈비뼈에서 제일 먼 뭐 뒤꿈치로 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이거 지금 완전 아킬레스건으로 가버렸고 자기장이.
자, 닌자 투케이 갑니다.
예.
아하, 더 익스펜더블이
아,
네.
이런 그 초반에 차량 경쟁에 있어서 굉장히 취약합니다.
음.
우리는 우리는 하나다.
의리!
계란 후라이 완숙으로 먹으면 되는 거
어,
우리는 원바구니니까.
아니냐?
우리는 지, 어, 뭐 미래를 바라보고 있지
그럼
체크 내가 왔어.
않지만, 예.
우리 sunny side up 싫어한다.
자, 부리람이 아,
반숙으로 안 먹으면 된다.
아, one plus one인가요?
자 이거
아, 아, 카피가.
아, 폴리시 파워!
아, 근데 아, 낯선이가
자,
네, 결국엔 지키지 못했어요.
예, 아,
지키지 못했는데 상대도 당했어요.
예, 그러니까요.
샤오통 기절이에요.
아하.
아, 자, 근데
자, 에디 열받았어요.
네.
자오양도 와요 옆에서.
우리가 미래는 모르지만 우리는 현재만 바라보지만 친구를 데려간 자는 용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자, 부리람 유나이티드
네.
자, 노아드라가 올라갑니다.
아, 이 선수들은 진짜 미래가 없거든요. No future!
예, 자 가요. 자, 어 기졸로그 나왔어. 간다,
네.
이걸 살리러 온. 어, 뒤에 왜 에디 와요?
간다.
부리람의 복수열전!
<laughs> 와, 부리람!
자, <laughs> 야, 이거 살릴 수 있나요?
내 친구를 감히!
내 친구 체크 어디 있어? 체크.
야, 샤오통 지금 연막 안에서 아,
어, 근데 샤오, 자오양 지금 미끄러져서 떨어진
어,
네, 체력도
거 아닌가요?
어, 예.
절반이에요.
어, 자오양이 이거 발을
어? 타이로 망했어요! 타이로
네.
아니 <laughs> 발을 헛디뎠어요.
망했습니다!
이게 깜짝 놀라서 이거 못 올라가요.
아하! 저기 못 올라올 텐데요.
자, 섬광 던져주고 있고요.
여기를 지금 어떻게 올라가나요? 예.
네. 그래서 인원을 찾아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폴리시 파워한테 얻어맞을 수도 있어요.
아, 결국에
아, 결국 복수 성공. 아, 패트릭 코로드는 이번에도 인원 유지가 안 됩니다.
음. 너
진짜 어, 이거 패트릭 코로드도 약간 긴장을 한 건가요?
맞습니다.
인원
찾았어요.
와, 찾았어요, 노아드라.
손실이. 아, 노아드라.
네. 내 친구를 죽인 원수의 향기가 이 턱 밑에서 솔솔 난다.
<laughs> 어우, 예.
아, 노아들아!
타이로.
근데 타이로 입장에서 이런 거잖아. 난 안 했어.
예.
<laughs>
아, 난 아닌데.
난 아니야.
나도.
샤오통만 데려가면 됐잖아.
예.
예.
나도 친구를 살리러 왔을 뿐이야.
그렇죠.
야, 자, 근데 단테를 놓쳤습니다. 카피가
자, 근데 이거 퀘스천 마크도 이렇게 되면 일단 내려서 싸움으로 갑니다.
탄이 없어요.
이거 망했죠, 이거?
미니로 바꿔주고.
예, 검문소가 너무 허술했어요.
예.
그래서
근데 한 명 기절시키긴 했지만 확킬을 낼 수가 있나요?
자,
자,
아두지.
이쪽에서 이거 아주지가.
예, 검문소가 좀 허술해요.
자, 삼 층 건물 쪽으로 젠지가 아주 안전하게 들어가고 이노닉스가 옆에를 기절시켰습니다.
어우.
그렇습니다. 좋아요.
아, 젠지 이번
네, 이번 매치는 분위기가 좀 남다릅니다,
음,
예.
젠지.
야, 퀘션마크와 폴리 어, 폴리시 파워가 전투를 치르고 있는데 아, 폴리시 파워 입장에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어, 빌퍼스트!
아, 필 퍼스트!
야, 이거 또 한 번 이 킬을 기록하면서 퀘션마크 삼 점 추가.
예, 에이스들이.
네, 퀘스천 마크 유럽의 젊은 피예요, 필 퍼스트.
음,
쓸리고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한 번만 붙어요.
야,
이유나이티드와 십칠 게이밍입니다.
킥스타트 기절시키고 차량으로 붙였습니다. 십칠 게이밍이.
자, 그렇죠.
오늘 거의 뭐 삼 차전 아닌가요?
삼 차전이죠. 이렇게 되면 십칠 게이밍 이제는 킬 로그 봤기 때문에 눈 돌아가요.
네. 그리고 셔우 선수가 이제 포탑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인파이팅으로 나섰습니다.
릴고스 그로자요.
네.
어, 수류탄!
그러자.
수류탄!
오.
자, 수류탄 데미지는 들어왔는데요.
자, 앞쪽에 사운드 들어서 굴려놓고, 자, 올라오는 거
하나 더. 스네이커스 발밑에 수류탄.
근데 어, 잘.
피킹으로 한번. 근데 역으로 가요.
자, 무빙으로
역으로. 와, 스트라이커즈!
와!
스네이커즈!
스네이커스!
와! 아,
스네이커!
아, 근데
릴고스!
그런데 릴고스가
릴고스가
체력 일로!
살려냈어요!
체력 일로!
체력이 한 끗 차이.
와, 이걸?
이거는 그로자라서 된 거예요. 네, 이거
맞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부리람이 퀘스천마크 두드리고 있어요.
그로자 아니었으면 졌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유나이티드의 마지막 인원들 쓸어버리기 위해서 우측 날개가 단단하게 버텨주니까 이거 전력 유지 될 것 같은데요, 십칠 게이밍.
네. 와, 이거 십칠 게이밍 세 번의 패배는 없다라는 건가요?
그쵸.
아,
자, 이거 과학집만 안 걸리면 될 것 같아요. 더 익스펜더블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저쪽으로만 걸리지 않으면 되는데, 아, 근데 면접을 봤을 때 왼쪽으로 쏠릴 것 같긴 하거든요.
예. 악서클.
네.
바다가 끼어있기 때문에.
자, 자기장이 어 빠졌어요.
자, 왼쪽으로 살짝 아, 나이 사이언스!
아, 이놈의 사이언스!
아,
아, 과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예, 과학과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 오늘은 좀 슬프네요.
야, 결 아, 이러면 와일드카드 게이밍도 슬쩍 한 숟가락 하러 옵니다.
예, 어, 두 팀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 in circle과 함께 이 외곽 지역을 정리하면서 최후의 주인이 되겠다라는 거죠.
와. 네.
아, 플로도 진짜 잘 쏘네요.
와, 예. 자, 젠지가 있는 곳을 이제 택미어웨이 게이밍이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였습니다. 음.
브리람 유나이티드 e스포츠가 왼쪽에 갈비뼈 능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지점으로 선회를 해버렸거든요.
자, 이거 루미너시티 게이밍은 전진을 해야 되는데 페이즈 클랜이 버티고 있고요. 구스타브 퍼디커티 기절 에일로까지.
어, 구스타브! 아, 루크.
나 해우소 진입하는 그런 걸 상상해보고 있나요? 오토바이 탔다는 것 자체가 예, 회피죠.
그렇죠. 근데 이게 어쨌건 한번 꼬은 부분이 있어요.
오,
샤오하이 선수를 남겨놓으면서 지금 우리 다 빠졌다라고 상대를 속여놨거든요.
음. 아.
이렇게.
네, 미끼에 통하지 않습니다, 지금.
예.
오!
와, 샤오하이.
근데 아직 확킬을 못 냈고 지원 수류탄이 들어오게 된다면 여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확킬까지는 날 것 같고요.
와, 한 점 더 가져가네요.
음. 오, 비비엘도 전력을 유지하고 있는데 지금 습격하러 있는 트리플 세븐의 위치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벨모스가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더 익스펜더블스가 일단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몰라요, 몰라. 예.
네, 모르죠. 아예 모르고 있어요.
음,
자, 총, 총, 총.
자, 이번에 총총 총총 총총.
어, 오늘 컨디션이 썩 좋지 않은데요?
어, 어, 어. 예.
자, 그리고 수류탄 장전 중.
자, 몰살, 몰살 시키려는 수류탄이에요.
와, 와, 와.
와, 참는 거 보세요.
자, 쿠킹하고 있죠.
참는 거 보세요.
여기서 그리고 셋,
하나,
하나, 둘,
둘,
둘, 셋!
셋. 우와, 트리플
셋, 트리플
트리플 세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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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익스펜더블 all kill!
와, all kill!
이야, 이건 칠칠칠이 아니라 킬킬킬이었어요.
예!
아, 이 선수 진짜 대단합니다.
이야, 트리플 칠이 아니라 트리플 킬이었습니다.
야, 이거 뭐, 예, 단 한 번에 그냥 사격으로 세 명을 끊어냈어요.
네. 아, 침착함 보세요. 하나, 둘, 셋. 수류탄 뿌려놨으니까 왼쪽은 나중에 공략해도 된다는 거예요.
와. 예.
왜? 데미지가 들어갔으니까 좀만 스쳐도 내가 눕힐 수 있다.
이야, 기가 막힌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자, 해우소에 한 명 남아있거든요. 총총이 지금 총총 걸음으로 가다가 갔습니다.
아,
네, 이렇게 되면 와일드카드 게이밍의 존재까지 인지를 하면서 데이트레이드가 자리를 잡고 있고, 어, 이거 치킨 싸움까지도 데이트레이드, 아, 근데 여기서의 사고?
오! 아, 이건 예상하지 못했나요?
네, 방금 킬 로그 때문에 분명히 존재 자체는 인지를 했을 텐데 조금 더, 아, 여기서, 예.
음, 해우소 안쪽에 있다고 상상을 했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
예.
해우소 바깥쪽에 나와 있을 거라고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어려운 길을 걸었었던 와일드카드 게이밍이 지금 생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삼 대 이 대 이. 자, 바로 앞에서 와!
야, 삼 배율 기가 막힌데요?
와, 근데 예, 트리플 세븐.
네, 아시아 퍼시픽 지역의 가장 후위 주자였거든요.
네.
그렇죠.
이 팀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심지어 움직임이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그래서 다른 팀들이 뭔가 전열을 가다듬기도 전에 쳐버리다 보니까 야, 날카로운 공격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면모를 보여주는 트리플 세븐. 아, 계속 눈이 가네요.
아, 잘 쏩니다.
예.
자, 그래서 지금 투척 무기로 변수를 만들어야 되는 와일드카드 게이밍인데 니코스의 위치 알고 있고요. 아담이 중앙에서 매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니쿠스도 일단은 돌아 내려오면서 근접전에서의 지원 사격을 해줘야 할 것 같죠?
오,
어?
자,
저 덕을 기절시켰어요.
와, 이거 너무 깔끔하게.
자, 섬광탄 뿌리면서 한 번 더 시간 끄나요?
예.
자, 성공 맞았고요.
자, 이렇게 T1이 내려올 그 타이밍까지 벌어주고 있는 거고요.
네, 근데 맞, 예, 근데 맞섬광 까는 그런 센스도 좋고 지금 더 익스펜더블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누린지가 또 다가오기 때문에 양각입니다. 익스펜더블스.
자, 어, 엎드릴 수 있죠 여기서 한 번 더?
자, 이거 그리고 누린지도 이거,
화염병, 아니 안 엎드리고 화염병 던져요.
예, 누린지도, 예.
아니 <laughs> 이 선수들 진짜 공격적인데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그리고 누린지도 지금 치킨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오히려 애매하게 이게 양각에 둘러싸인 상황이다 보니까,
네, 그물망 자체가 찢어졌죠 지금.
예, 이렇게
와, 아담 아담.
아담! 트리플 세븐이!
자, 이거
와! 이 선수 진짜 가슴을 뜨겁게 하는!
와!
칠칠칠에 본인이 칠 킬, 칠칠칠칠.
예.
와!
자, 이거 일 대일인가요? 한번.
일 대일, 일 대일.
어이, 승부수 거는 거 보세요.
아니, 트리플 세븐
오!
아니, 아군,
필까지.
아니 왜 안 살려요?
아, 아니, 아군을 살리고 해도 되잖아요.
왜 안
트리플 세븐!
예, 안 살려요?
살려요?
이 선수 진짜 일 대 <laughs>
내 손으로 직접
과연
네!
해결한다.
내가 슈퍼스타다.
내가 스타다.
네, 오늘 이천이십이 피지씨의 슈퍼스타는 나다.
내 무대다. 예.
킥스타트 저리가.
야,
야.
아니, 살리고 해도 되잖아요,
아야,
어, 킥스타트의 그 임팩트 내가 오늘 뛰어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네, 팀원을 다 버렸어요.
예.
네.
아.
그냥 그냥 info예요, info.
불이랑과는 달라요.
드론입니다, 드론.
네.
어, 가서 정보 따와.
아, 결국 일 대일 됐어요.
<laughs> 이렇게 냉정한 플레이를?
예, 차가운 심장.
네.
예.
아, 너무 차가워서 얼어 죽겠어요 지금.
<laughs>
누린즈 한대. 아, 그런데
아!
더 익스펜더블!
더 익스펜더블!
익스펜더블! 야, 혼자 팔 킬 했나요?
약간 비정하긴 했는데 어, 이 선수의 그 결정 능력을 팀원들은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와, 이게 비비엘을 혼자서 정리할 때부터 시작됐었던 트리플 세븐의 슈퍼 플레이였습니다.
네, 낭만의 팀. 한 번의 그 사격을 통해서 한탄창으로 그냥 한 팀을 갈아버리면서 지금 자신감이 붙었던 상태거든요.
아, 이 자신감 넘치는 제스처 보세요. 엄청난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아니, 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화끈해졌습니다.
네.
멋진 샷들을 보여줬었던 더 익스펜더블스 십 킬의 순위 점수 십 점, 이십 점입니다.
네.
어, 수-